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카이티비의 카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메리님하고 다시 한번 협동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좀 망한 것 같은데, 그죠 메리님?
네!
오랜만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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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에 표지판 읽어주세요.
네, 안 보여요?
네, <laughs> 나와드릴게요.
자세히 읽어주세요.
네.
결정 탈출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자세히 읽어주세요.
네. <laughs>
파랑팀, 만든, 만드니, 토리송일, 제리, 리사, 서롬 해, 서롬 해주.
내가 읽을게. 그냥 평화로움 해주세요. 잼나게 플레이 해주세요. 노랑팀. 불이 네 개면? 탈출맵은 처음이라 이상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불이 네 개면? 뭐냐?
네, 물.
네. 싸우자. 야, 내가 파란색으로 할게.
에, 전 노란색.
야, 뭐 실화냐? 용암을 피해서 안전하게 탈출하라. 너 표지판 읽어봐, 거기. 아씨.
저요?
뛰어버리게!
용을 피해서 안전하게 탈출하라.
아, 죽는다!
아, 예. 아, 나도 죽는다.
너도 죽냐? 나도 죽을 것 같아. 물 있겠지? 아, 죽으면 안 돼. 얘도 죽으면 술까.
아, 형님.
Let's get it! 와, 살았다, 나 살았다. 와, 아, 따뜻해. 아, 따뜻하지도 않고. 이제 여기서 레버를 메리한테 주는 것 같은데, 그리고 쟤는 저한테 레버를 주는 것 같고. 야, 메리야, 빨리 깨라. 표지판. 탈출 성공! 야, 솔직히 메리야, 이걸 못 깨면 안 되지.
아, 지금 피 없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래? 빨리 좀 깨라.
피, 풀피만 채우고 갈게요.
풀피는 얘 아니냐? 그, 니 맘대로 해라.
에?
오! 얘들 제가, 그거, 죄송합니다.
전 버텼는데요?
방송을 못, 버튼 나한테 줘. 내가 너한테 레버 넣었거든?
자, 갈게요.
오케이.
이거는 금블럭 밑에 설치할게요.
문제를 풀어라. 스폰 지점에 문제가 있어요. 퀵 보고 오셨나요? 어, 불넷.
네, 불이 네 개면.
불사이신.
불사신.
사피어. 포불. 너 어디로 들어갈래? 어, 안녕.
저 여기.
우리 만났네. 어. 어디?
어, 아, 잠깐만요.
너, 너 여기 가운데 들어가 봐, 혼자.
포불!
야, 잠깐만. 너 거기 가만히 있어봐.
전 포불 들어가요.
가만히 있어봐.
저, 밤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봐.
저, 저 한 번만 자, 잘 꼬이.
아, 스폰 포인트 했어. 가운데로 가. 아, 너, 너 색깔로 가봐. 아, 들어가지 말아. 아, 일로 와봐. Three! Two! 넌 그쪽으로 들어가. One! Let's get it! <laughs> 제 생각엔 불사신이 아니라 사파이어 같은데? <laughs> 사파이어지, 맞지, 맞지, 맞지?
사파이어다. 사파이어. 여기도,
어우. 야, 보이로, 좀 이따 보자.
네.
친구의 도움을 용암을 피해 탈출할. 아, 이거 예전에 했는데.
어디야? 직진 계속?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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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디, 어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위로 파면 망하거든요?
네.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어, 일단 여기를 밑에를 파서 여기 용암 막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파? 아, 어떻게 하라는 소린데, 여기 하면 판다. 오, 씨. 우와. 어떻게 해야 돼?
밑에 옆, 앞에, 어, 앞에 용암.
이걸 파고, 오!
그, 그걸 막으세요.
오, 저 망했다, 망했다. 어, 망했다.
그 다음, 그, 여기 위를 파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냥 카, 파고, 네.
꺼졌냐? 영화 꺼졌어?
앞으로 가서, 제가 위로 가라고 하면 위로 가요.
어. 응.
위, 위, 위.
이렇게 가?
네. 가서, 좀 앞으로 위 한, 두 칸 가서, 두 번 입고, 직진해서, 네, 직진하세요.
응. 직진해지지? 네, 직진할게요. 야, 이씨! 야, 운전 잘 가르쳐줘야지.
네. 그러니까, 밑에 있습니다.
니가 직진.
밑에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밑에! 그 다음, 밑에, 밑에, 밑으로 들어가세요.
껐어, 껐어. 이렇게 했어.
앞으로 직진하고.
직진 계속 해야 돼?
네.
아, 깼다. 어, 안녕, 친구.
엔딩인데요?
아래 모래를 부셔주세요. 엔딩이야, 설마? 나와봐. 설마 엔딩, 설마, 에이, 설마.
엔딩이에요? 아, 엔드.
솔직히, 어.
자, 엔딩은 주인공은 접니다.
야.
네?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냐?
짧습니까?
응.
카이님 죽어.
이거, 여러분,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닙니까?
어, 뭐라고 써져있다, 밑에.
뭐라고, 읽어봐. 여러분, 이거 솔직히 장기 콘텐츠, 이거, 카이트 이거 이렇게 처음으로 한 콘텐츠가 이렇게 끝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아, 오! 부탁드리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아!